어, 국제학교 학생이 그 확진 판정 어, 어, 받는 상황이 어, 되었기 때문에 그 내용에 대해서 어, 중간 지금까지의 어, 그 과정을 어, 우선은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도는 국제학교 내 워크스루 선별 진료소를 설치해서 어, 진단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도에서는 서귀포시 대정읍 소재 국제학교 재학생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음에 따라 학교 내 집단 감염 발생을 조기에 차단하고 도민의 불안감을 완화하기 위해 해당 학교 운동장에 워크스루 선별 진료소를 설치하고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일 오후 여덟 시 이십이 분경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제주 육십오 번째 확진자 A씨는 국제학교 재학생입니다. 이에 우리 도에서는 지난 십구일 오후 열 시 감염병관리팀, 감염병관리지원단, 영어교육도시팀, 도교육청 등 관계기관 및 관련 부서와 긴급회의를 개최하였고 방역조치에 대한 사항을 논의하였습니다. 긴급회의를 통해 대정읍 관내 열두 개 학교는 이십 일 금요일과 이십삼 일 월요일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고 국제학교 내 워크스루 선별 진료소를 설치해서 재학생과 교직원 등에 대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실시하기로 결정한 바 있습니다. 특히 일 차 역학조사를 통해서 A씨가 기숙사생으로 확인됨에 따라 확진자와 동일한 기숙사를 사용한 학생 이십 명과 접촉이 이루어진 교사 삼 명에 대해서는 이십 일 오전 한 시 사십 분경까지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검사 결과 이십삼 명은 이십 일 오전 네 시 사십 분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또한 이십 일 오전 아홉 시경부터는 국제학교 워크스루 선별 진료소가 설치되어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검사 대상은 학생과 교사 백칠십육 명, 급식소 배식 청소인력, 기타 유증상자 등으로 약 이백이십 명에 대한 검체 채취가 이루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들에 대한 검사는 금일 중 완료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이십 일 오전 열 시 기준 현재 백이십 명의 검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우리 도에서는 학교임을 감안하여 해당 학교 내 세부 동선과 혹시 모를 추가 접촉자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A씨의 진술을 토대로 씨씨티비 확인을 통해 접촉자 조사와 분류가 진행되고 있으며 역학적 연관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편 육십오 번째 확진자 A씨는 지난 오일부터 십오일까지 서울 지역을 방문한 이력이 있으며 지난 십구일부터는 발열, 오한, 인후통 등 코로나십구 증상을 보였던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A씨는 지난 십구일 오후 한 시 삼십 분경 서귀포시 서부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검체 채취를 진행했고 오후 여덟 시 이십이 분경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오후 열한 시 이십오 분경 제주대학교 병원 음압병상으로 이송돼 격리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예, 이상이 지금, 지금까지 중간, 어, 그 내용을, 어, 보고 드렸습니다. 지금, 어, 검사가, 어, 지금 그 국제학교 운동장에서, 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검사가 마무리되고, 어, 결과가 나오는 대로 지금 긴급 결, 어, 그, 그 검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다른 그 코로나 검사보다는 굉장히 조금 일찍 나올 수가 있을 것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 어, 도민 여러분께서 관심사항이고 불안하는, 불안해하는 내용이니만큼 신속하게 검사해서 다시, 어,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혹시 예, 질문사항 있으시면. 네, 홍창
네, 국장님, 헤드라인 제주 홍창진 기자입니다. 그 학교 외에는 그럼 다, 다른 데서는 접촉자가 많지는 않은 건가요?
예, 그 우리 역학조사관님께서 역학조사에 대한 간단한, 어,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제주특별자치도 역학조사관 이승혁입니다. 음, 저희가 확인해 본 결과 다행히 기숙사 사는 학생으로서 학교 외 외출은 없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예.
그 기숙사 기숙사생이고 학교가 지금 운영이 중단됐고 그럼 기존에 기숙사에서 살고 있던 학생들도 다 외부로 나가야 되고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리고 지금
지금 학교 측에서 정확한 입장 표명이, 어, 그 뭐, 그 있어야 되는 건 뭐 맞는 내용이고, 일단은 아마 향후 십사 일간, 어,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면서, 어, 대면 접촉이 이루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파악하고, 어, 역학조사에 의한 그 대상자들은, 어, 자가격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어, 저희가 좀 확인해 본 결과에 따르면 기숙사, 어, 하는 국제학교 학생들이 여러 학년들이 있는데요. 일단은, 어, 현재 위험성이 비교적 높다고 판단되는 이제 학년 및, 음, 학생들에 대해서는, 어, 기숙사 내에서 일단은 대기를 하고 진행이, 진행이 될 예정이고, 만약에 접촉자로 분류가 된다면 이제, 어, 접촉자와, 어, 비접촉자가 섞이지 않는 선에서 특정한 건물, 특정한 동만 접촉자가 이제 거주를 하고, 어, 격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왜냐하면은 이제 학생들이 기숙사에 살다가 타 지역 학생들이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 외부로 나가게 되면 또 이제 격리를 할 수 있는 시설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어제 학교와 논의를 해서 그런 방향으로 일단은 진행하기로 얘기가 됐습니다.
그럼 대부분 기숙사에서 지금 격리시키는 방향으로 한다는 겁니까?
대부분은 아니고요. 이제, 어, 어제 검사했던 학생들은 기숙사 학생들이라서 기숙사에 있는데, 어, 저희가 대략적으로 파악을 해봤을 때, 음, 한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기숙사에 거주를 하는 것으로 파악이 됐고요. 이제 추가로 이제 접촉자를 정확하게 분류가 하게 돼서 기숙사생 외에 접촉자 분류하게 된다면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자가에서, 왜냐하면 근처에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자가격리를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검사는 해당 학교 학생과 교직원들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학, 해당 학교 외에, 어, 외출이 없기 때문에 이제 학교 내에 교직원하고 학생들이 이루어지는데, 혹시라도 외부 업체가 뭐 들어와서 이제 뭐 식당을 운영하거나 뭐 그런 분들이 있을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포함시켜서 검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뭐 지금 A씨라고 돼 있는데 뭐 A 군인지 A 양인지 정도는 확인해 주실 수 없나요?
음, 어, 좋은 지적인데요. 어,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실 거라고 판단하시는데 이제 동성공개 지침에 따라서 이게 성별까지도 공개하면 안 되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지속적으로 정부에서 모니터링하고 있고 해당 사항을 저희가 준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부득이하게 성별을 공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학생은 서울 갔다 오고 바로 기숙사에 생활하고 있어요.
네, 다행히 이, 지금, 음, 해당되는 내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음, 네, 저희가 파악한 걸로는 지금 보도자료에 나와 있지 않지만, 어, 아마 이전 육십일 보에 나왔는지는 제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서울 방문력이 있고요. 어, 공항에 들어와서 학교 스쿨버스가 있어서 바로 기숙사로 돌아왔습니다.
그 검사를 받을 때는 고열 증상이랑 이런 그 코로나십구 증상 감염 증상도 있었다고 그 발표를 했는데요.
네, 맞습니다.
언제부터 증상이 있었는지 그게 파악이 됐나요?
네, 어, 제가 어저께 바로 해당 학생하고 통화를 해서 역학조사 진행을 했고, 이제 당시 오전에 발열이 측정이 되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 전날이나 뭐 전전날이나 있었을지 그런 게 궁금하실 수 있고 저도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그 전까지는, 그러니까 그 전날까지 밤 사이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고 그날 아침에 발열과 뭐 오한, 뭐 목 아픈, 뭐 인후통 아무 증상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해당 증상이 있어서 아침에 보건, 어, 어, 수업이 진행되는 도중에 보건실을 통해서 보건소 방문해서 검체 채취를 하였고, 뭐 다행히 현재 상태는 그렇게 우리가 걱정하는 것만큼 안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고요. 어제 저녁에 통화를 했을 때는, 어, 약간의 비상상비약만 복용하고도 증상이 많이 호전된 걸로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 아까 공항에서 그 통학버스로 왔다고 했는데 그 버스는 몇 명이 타고 있었나요?
버스는 대략적으로 삼십 명 정도 타고 있었는데 모두 해당 학교 학생들 및 기숙사 학생들이었습니다. 아마 이제 외부로 나갔다 온 게, 어, 기숙사 학생들이기 때문에 모두 기숙사 학생들일 겁니다.
예, 그 친구들은 다 마스크 썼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어, 부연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요즘에서 마스크 착용이 보급화됨에 따라서 학교에서도 지속적으로 마스크 착용하고 수업을 하고 이루어진 것으로 저희가 파악을 했고요. 어, 식당도 찾아가 봤는데, 에, 앞에 아크릴판으로 서로, 어, 마주보면서 대화할 수 없게, 어, 되어 있고, 여섯 명인 책상을 네 명으로 축소해서 비교적 이제 거리두기를 준수해서, 어, 식당이 운영되고 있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여러 가지 수업에서 마스크 착용이 잘 준수가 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안 좋아하는 반은 그러니까 친한 친구들이 세 명 정도 있는데요. 그 친구들이 이제 어저께 검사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장 밀접하게 몰려다니는 친구들이 음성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일 차적으로 안심을 하였고, 추가로 오늘 시행되는 이제 이백여 명의 검사에서 음성이 나온다면 조금 더 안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검사하는 친구들은 그러면 같은 학년인가요? 아니, 캐- 그 국제학교 학생이 되게 많지 않습니까? 초등부터, 아니, 초등부터 고등까지 전체인가요? 아니면 이 같은 학년?
음, 지금 이제 몇 학년까지를 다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현재 모든 이제 뭐 학교라고 하면은 뭐 초중고가 다 있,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과정 중에서 모든 초중고에 해당하는 건 아니고 일부 어, 비슷한, 만약에 초등학교면 초등학교, 중학교면 중학교, 고등학교, 고등학교 일부 이제 그 해당하는 그 학- 학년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그 부분만 포함이 돼서 다행히 이렇게 초중, 중등에서 뭐 초중으로 혹은 뭐 고등에서 초로 이렇게 서로 겹치는 부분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